아, 뭐야 공이. 네, 안녕하십니까. brunswick 코리아 팀 dv8 소속의 양을모 프로입니다. 오늘 저희 brunswick 코리아에서 출시한 RADICAL에서 볼이 새로 나왔어요. INFORMER라는 볼이 나왔는데요. 저도 처음 듣는 볼이에요. RADICAL 볼을 몇 가지를 써보고 보고 했는데, 요 INFORMER란 볼은 솔직히 저는 처음 이렇게 본 볼인데 굉장히 궁금하고 기대도 되고요. 색깔은 이게 보다시피 이게 dark blue 이렇게 색깔이 들어가 있고요. 볼 제원은 보시면 뭐 RG 값, diff 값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 제원표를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박스에 보면 그리 마감이 500, 1000, 1500 grit으로 이렇게 마감되어 있고, coverstock SHARP 뭐 TS-1 요런 coverstock으로 되어 있고요. 제원표 참고해 주시고요. 이게 뭐 어떤 건지는 뭐 지공에서 얼른 굴려 봐야 알 수 있겠죠. 보기에도 딱 좀 강한 볼인 것 같습니다. 마찰을 많이 하면서 백엔드에서 묵직하게 들어가는 느낌에는, 던져보진 않았지만 느낌에는 헤비 오일용에서 오일에서 오일로 좀 쳐야 되는 그런 공이 맞지 않을까 싶은데, 지공을 해서 이렇게 저렇게 던져보면서 비교 투구를 해보면서, 나름 비교 투구를 해보면서 어떻게 반응하는지 느껴보고 이제 잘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RADICAL에서 출시한 INFORMER 볼을 제가 지공을 해서 이제 가지고 왔습니다. 과연 이 볼이 어떻게 반응할지 이제 한번 볼 건데요. 당장 뭐 좋은 반응이 나진 않습니다. 저 또 몇 번 던져보고 해야 알 수 있으니까는 참고해 주시고 봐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바로 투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오. 첫 번째 투구는 몸이 안 풀렸기도 하고 그냥 가볍게 한번 던져봤습니다. 지금 정비 나름 패턴은 42피트 정도 이렇게 발려 있고요. 사이드가 좀 닫혀져 있는 상태예요. 기름이 다 발려져 있는 상태죠. 그런 거 감안하시고 좀 봐주실 것 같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, 평소에 잘 치는, 즐겨 치는 그런 라인에서 15보드 통과시켜서 한 5보드까지 나가는 앵글을 한번 던져봤는데요. 이렇게 보이시죠? 기름띠는 이렇게 좀 나요. 좀 진하게 좀 나옵니다. 오일 볼륨이 조금 높은 편이에요. 아까 조금 약해서 제가 조금 더 걸어봤어요. 마찰을 조금 더 만든다는 생각으로 했더니 살짝 좀 더 넘치고, 아무튼 몇 번은 안 굴려서 잘 몰라요. 연속 투구를 몇 번 던져보고 <laughs> 말씀드릴게요. 더 밑에 라인에서 기름에서 기름 있는 대로 한번 던져보겠습니다. 자, 방금 투구는 제가 센터를 통과시켜서 나름의 오일에서 오일로 투구를 한번 해봤습니다. 공이 좀 강한 느낌의 볼이어서 그렇게 던져봤는데, 정말 여지없이 pocketing이 굉장히 약해요. 너무 순하게. <laughs> 이번에 좀 자신 있게 던져봤습니다. 자신 있게 던져봤는데 확실한 스트라이크가 나왔어요. 제가 팀 DV8인데 RADICAL 볼을 이렇게 리뷰를 해보고 있는데, 제가 부족할 수 있지만 우리 brunswick 코리아에서도 RADICAL 팀이 있거든요. 제 영상이 좀 부족했다면 우리 RADICAL 팀이 리뷰를 해보시고 저한테 어떤 라인에 쓰면 좋을지 조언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번 투구가 만약에 실투라 치면은 실투예요. 안쪽에서 오일에서 오일로 갔어요. 근데도 샤프한 움직임으로 움직이진 않지만 방금 보셨다시피 핀 액션도 굉장히 좋습니다. 물론 새 공이라서 뭐 좋을 수도 있지만은 공 자체가 굉장히 좋아요. 굉장히 인포머란 이름이 굉장히 친숙해질 것 같습니다. 아주.
자꾸 스트라이크만 나와서 곤란하네요, 진짜. 어떤 RADICAL이라는 브랜드가 그 매니아층이 있고요. 좀 생소하면 생소하다고 볼 수도 있는데요. 앞전에 어떤 데에서 이렇게 RADICAL 스커지란 볼이 있었어요. 스커지 하이브리드, solid 이런 버전이 있었는데 약간 고대 시대에 사람 걸어가는 모양 있는 그런 볼인데 굉장히 인기가 있었거든요. 좀 진한 볼이었지만 인기가 있었어요. 그 볼 생각도 나고요. INFORMER. 제가 처음 듣는 브랜드 이름이라고 했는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말뿐만 아니라 투구하시는 것도 봤지만 너무 안정적이에요. 투구할 때 오일에서 오일로 가도 pocketing만 되면 핀이 좀 해결되고, 근데 추천해 주고 싶은 거는 약간 헤비 오일에서 옅은 라인으로 살짝 갔다가 들어왔을 때 핀 파괴력은 더 좋고, 어쨌든 공은 헤비 오일용인 것 같습니다. 스트로크 구질이나 볼 스피드 빠른 사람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회전을 좀 원할 때 이 볼을 쓰면 좋고, 너무 까다롭지 않은 공을 해야 되겠다 할 때는 이 공이 좋은 것 같아요. 저희 여기가 김해 파크 볼링장인데요. 평상시 패턴은 아닙니다. 이게 평상시 하우스 패턴 아니고 사이드를 좀 바르고 42피트 정도 기름을 바른 상태라고 말씀드리고, 그렇게 알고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제가 또 많이 부족했지만 어떤 RADICAL에서 새롭게 출시된 INFORMER 볼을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. 어떤 또 이거에 대해서 좋은 정보라든지 이런 게 있으면 또 저한테 연락도 주시고 저한테 조언도 주시면 저도 참고해서 다음에 코로나 좀 잠잠해지면서 샵이 열렸을 때 이 볼을 들고 나갔을 때 그 조언으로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고고볼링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. 자, 감사합니다.